어떤 철학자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 자기가 예수를 믿은 이유는 믿지 않았을 때 말이 안 돼서 안 믿었대요. 근데 왜 믿냐도 똑같은 이유예요. 즉 십자가에 죽는 신이 나를 믿어라 그러는 종교는 없대요. 신이면 권력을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이 신은 사람 손에 죽어가면서 내가 하나님이다. 내가 너희를 만들었고 너희를 구원하노라. 그렇게 말을 해서 말이 안 된다 그런 게 안 믿는 조건이었는데 왜 믿었다고요? 그렇게 말하면 정신병자거나 진짜거나 둘 중에 하나래요. 기독교의 다름을 아셔야 돼요. 다른 신들은 그럴듯해요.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안 그럴듯해요. 말이 안 돼요. 뭐가 달라요? 다른 데서 약속하는 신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상을 얘기하고 있고 기독교는 상상이 안 가는 약속을 하고 있어요.